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할 것이냐면은 제가 컴퓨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네, 글러브는 어디서 사느냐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인터넷이 보이시는데 인터넷을 들어가 주세요. 제 컴퓨터는 키자마자 되는 그런 초고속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오늘은 되게 빨리 됐네요. 저는 네이트를 사용합니다. 네이트에서 모든 것을 검색을 해보는데, 네, 뭐지? 네, 우선은 여기에다가 잠시만요. 네, 이렇게 글러브라고 검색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엔터를 딱 눌러주시고요. 네, 이게 이렇게 좀 느려요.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네이트에서 글러브로 딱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 글러브 초대형 야구매장 야구백화점이라고 나옵니다. 야구백화점에서 저는 글러브를 많이 구매를 하고 있고요. 네, 야구백화점. 자, 여기서 뭐 배트를 사고 싶으시다, 예, 글러브를 사고 싶으시다, 뭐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여기에 사인볼을 들어가시면 사인볼이 있는 줄 알았는데 사인볼은 없더라고요. 네, 뭐 롤링스 메이저리그 공식구는 있고 야구공 케이스 뭐 이런 거, 스카이라인 사인볼 1타 12개가 이렇게 딱 들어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제가 글러브를 어떤 것을 사시냐에 따라서 오늘 알려드릴 건데요. 저는 네, 우선은 올라운드를 많이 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온라인, 왜 어디 갔노? 나가. 올라운드 말고 외야. 저는 외야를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외야.
외야 글러브를 많이들 사시는 이유가 외야 글러브는 수비 어떤 곳에서든 다 쓸 수 있으니까, 네. 또 야구 글러브를 사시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는데 하는데요. 네, 김대성 선수, 김대성 개그맨이 연예인이, 네, 이제 미즈노 글러브 엘리트 외야용 글러브 12.75cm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걸 사용하는데 정말 개똥같죠? 네. 정말 글러브가 안 좋습니다. 네, 길 잘 들이시면은 뭐 그나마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 사이트의 좋은 점과, 네, 그리고 좋은 글러브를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좋은 글러브 추천을 해드릴 텐데요. 뭐 낮은 가격에 좋은 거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화점 들어가서 낮은 가격 누르셔가지고, 네, 이렇게 글러브가 많은데 이 중에서 이거를 사시면 좋아요. 어딨지? 네, 20만원 이하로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내려가시면, 아, 여기 없구나. 두 번째 칸 있구나. 봅시다. 아, 현재 세일을 하고 있는 것과 안 하는 것도 있는데, 네, 세일하는 거가 좀 더 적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네, 이겁니다. 화이트, 아, 어디 갔노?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2018년 풍. 화질 초점 잡혀라. 초점, 초점 잡혀라. 됐다. 2018년형 풍 등급 외야 위치로 앱, 웹, 네이버, 아, 네이비, 화이트, 레드 이런 색상을 딱 고를 수 있는데요. 이거는 이치로 선수가 쓰는 글러브예요. 여기는 좋은 점이, 네, 여기 보시면 초점아 잡혀라, 띠로리로리 됐다. 길들여 보내주세요. 그냥 보내주세요. 그냥 보내주세요가 있잖아요. 네. 길을 들여서 주기도 합니다. 여기는. 그래가지고, 네.
네. 아주 글러브가 예쁘죠? 이 글러브를 19만 5천원에 사실 수 있고요. Z 글러브에서 보시면은, 네. 아니면 나이키는 글러브가 없는 걸로, 제가 나이키 글러브를 쓰는데 이거를 쓰고 있어요. 유소년 글러브인데 59,000원이에요. 정말 싸죠? 네. 길드를 보내주세요. 아, 이거 이게 재질이 그냥 일반 합성 가죽이라서, 네, 좀 그닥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글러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데요. 이 글러브입니다. 이 글러브를 현재 제가 많이 쓰고 있는데 똑같죠? 이거랑, 네, 이거랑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 좀 빼서 이렇게 잡기 때문에, 네, 아주 뭐 색상은 제가 일부러 이걸 검은색을 선택했어요. 왜냐하면은 저는 어두운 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네, 아무튼 뭐 나이키는 이렇습니다. 네, 제가 제일로 추천을 드리는 글러브와 방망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글러브, 미즈노 글러브인데요. 네, 저는 이거 제가 제 친구한테 있는 거거든요. 어딨지? 좀 이게 약간 20만원 조금 넘어요. 20만원? 그냥 몇십만원 한다 했거든요. 네. 한 10만원 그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높은 가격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가격 순으로 봐서, 네, 나오겠죠? 어디 보자. 아, 네, 여기 있네요. 네. 제 친구가 쓰는 글러브입니다. 제 친구가 쓰는 글러브, 미즈노 글러브 엘리트 글러브 13인치 외야수용 25만원짜리를, 네, 제 친구가 쓰고 있어서, 그 글러브는 아직 길이 안 들여져 있어서 정말, 네, 안 좋아요. <laughs> 길이 안 들여져 있어서 안 좋고, 네, 방망이를 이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야구백화점 홈으로 돌아가서 배트, 네, 나무 배트, 네, 딱 들어가셔가지고 Z 나무 배트. 여기들은 선수들이 아주 많이 쓰는 방망이입니다. 아주 많이. 아주 많이 쓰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14만 4천 원의 선수용 배트를 쓸 수 있습니다. 길이 선택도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는 예, 이렇게 딱 되고요. 뭐 33.5인치 이런 것도 됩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주황색보다는 저는 좀 갈색이, 브라운색이 좀 낫다고 봅니다. 이렇게 생겼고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야구백화점에서 글러브나 방망이를 사실 때 이런 걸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배트도 트레이닝 배트, 유소년 배트, 소프트볼 배트. 소프트볼 배트는 뭐죠? 말랑한 공을 칠 때 쓰는 배트인 것 같은데, 이런 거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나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그게 좀 좋잖아요. 야, 이게 뭐냐, 이거 디자인이 약간 예쁘네요. 네, 디자인이 예뻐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포수 글러브를 사서 올 수도 있어요. 포수 글러브나 뭐 그런 걸 사서, 네, 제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뿅!